안녕하세요. 남서방 남재현입니다. 제가 오늘은 동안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. 뭐 저는 동안인지 아닌지 잘 모르지만 실제로 우리 병원에서 환자분들이 이렇게 오시면은요, 이분이 몇 살인지 가늠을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. 생년월일이 어떤지 봐야지만 알 수 있을 정도로 뭐 나이가 구분이 안 된 분들이 진짜 너무 많아요. 그거는 또 어떻게 보면 본인이 어떻게 잘 관리를 했는지에 따라서 그만큼 많이 달라진다고 생각해요. 이런 동안되는 법 내지는 노화를 막는 법, 제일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활성산소를 생기지 않게 또 잘 제거해 주는 법이 중요하고요. 또 하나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거나 또는 없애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. 이 두 가지가 키인데요. 스트레스를 받으면은요, 면역 기능이 떨어져요. 이 면역세포는 우리 몸의 활성산소도 없애주는 작용도 하지만 피부의 재생에도 중요하고요, 피부가 늙어가는 걸 막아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풀어줘야 되는데 안 받고 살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 뭐 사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이기 때문에. 그래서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방법으로 제일 첫 번째, 운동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이 운동이라는 게 제가 얘기하는 중요한 운동은요, 막 근력을 키우고 능력 자체를 배가시키는 그런 운동이 아니고 유산소 운동입니다. 유산소 운동은 자기 최대 운동량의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만 사용하는, 땀이 살짝 나는 정도의 운동을 얘기를 하는데요. 우리가 이런 유산소 운동을 하면은요, 기분이 좋아져요. 왜냐하면 엔돌핀이 나오거든요. 이 엔돌핀은 기분도 좋게 해주지만 이 엔돌핀이 몸의 혈액순환이라든가 몸에 있는 세포에 있는 찌꺼기들을 잘 없애주도록 해주는 작용을 하거든요. 우리 유산소 운동도 지쳐 쓰러질 정도의 이런 운동은 필요 없고요. 살짝 하는 운동인데 주 삼 회에서 한 시간 정도만 하더라도 충분하다 해요. 되는 대로 한 서너 시간 꼭 운동을 하시고요. 두 번째는 웃는 게 중요하대요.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참 웃으면서 풀 수 있어야 되고, 왜냐하면요, 이 웃을 때 엔돌핀이 운동할 때보다 수백 배가 더 많이 나온대요. 그래서 긍정적인 사고, 언제나 좀 미소를 머금는 그런 생활 태도, 이런 걸 하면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 또 노화 방지하는 데도 진짜 중요합니다. 세 번째는 이제 먹는 거 중에서 이 색깔 채소가 참 좋다 해요. 아까 우리 노화의 주범 두 가지라 했죠. 이런 활성산소를 없애는 데는 색깔 채소에 있는 황산화 식물성 화학물질 참 좋다고 해요. 그래서 빨주노초 파는 뭐 이런 색깔 채소들이 있으면은 그때그때 좀 보이는 대로 내지는 조금 챙겨서라도 잘 드시는 게 좋다고 해요.
네 번째, 우리가 막 음식을 지지고 볶고 튀기고 하면 참 맛있어져요. 그런 요리법이 요즘에 많이들 또 방송에서도 나오고 있는데, 근데 우리가 이렇게 요리를 해서 먹으면요, 효소가 없어져요. 효소를 어느 정도나 섭취하는 게 참 중요하다 하거든요. 효소가 근데 단백질의 일종이어서 조리를 하면 다 없어져요. 단백질은 오십 도만 넘어가면 변성이 돼요. 그래서 자기 역할을 못 하거든요. 아, 나는 된장도 잘 먹고 김치도 먹고 마늘, 장아찌다 뭐 매실 추출물도 먹고 한다 하지만 그거는 효소 발효식품이지 효소는 없어요. 효소는 어디에 있느냐면 싱싱한 식재료에 들어있어요. 특히 요즘 봄철이잖아요. 이런 싱싱한 산나물들, 봄철 채소들, 또 제철 음식들, 이런 것들을 약간 데치거나 생으로 좀 먹어줘서 효소를 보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해요. 물론 언제나 그렇게 먹을 수는 없고 해서 좀 부족한 그런 항산화제들은 영양제를 통해서 꼭 보충을 해주세요. 막 여러 가지를 먹을 필요는 없지만 여러 몇 가지 들어가 있는 이런 항산화 종합 영양제는 드시면은 정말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술도 조금 먹으면 좋다 해요. 어차피 인류 역사와 같이 계속 내려온 음식인데 술을 많이 먹으면 물론 안 좋아요. 하지만 적당량 그리고 기분 좋을 만큼만 먹으면 몸의 혈액순환에도 좋고 또 스트레스 해소도 좋고 하기 때문에 술도 조금 드시면 좋다고 해요. 그 다음에 참 수면이 중요하다고 해요. 그래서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때에 일어나는 이런 수면 시간에 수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수면할 때 우리의 많은 호르몬들이 또 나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규칙적인 수면도 굉장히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좀 전에 이런 항산화나 영양제 보충요법을 했는데 요즘에 또 많이 얘기하고 있는 게 비타민 D예요. 우리 현대인들은 비타민 D가 많이 부족해요. 저 역시도요. 하루 종일 진료실에 있고 하기 때문에 햇볕 볼 시간이 별로 없어서 비타민 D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. 특히 여자분들은 더 심하죠. 뭐 얼굴 좀 빼쪽이 내보내지만 또 화장하고 있기 때문에 비타민 D는 만들 수가 없어요. 특히 겨울철에는 더더군다나. 그래서 우리가 비타민D 섭취도 좀 해서 대사 과정을 많이 활발히 시켜줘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. 그 다음에는 사실 우리가 호르몬들을 좀 보충을 해줘야 된다 해요. 어차피 나이가 들면 여성 호르몬, 성장 호르몬, 남성 호르몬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진다 해요. 그래서 음, 주치의와 상의를 해서 필요한 몇 가지들 호르몬은 좀 보충을 해주면은 역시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피부에 대해서는 뭐 제가 말할 수가 없겠어요. 왜냐하면 너무 전문가가 많아요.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 피부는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보습이라고 생각해요. 축축하게 습기를 머금은 이 피부를 자꾸 보습제나 이런 걸 통해서 보충을 해줘서 너무 건조하지 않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.
제 생각에는 이런 몇 가지 생활습관, 물론 이제 균형된 식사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런 스트레스 얘기했죠. 활성산소 떨어뜨리는 법, 아, 그리고 규칙적인 수면 생활습관, 이런 것들이 구십구 세 건강시대뿐만 아니라 동안이 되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나이보다 한 이십 년 젊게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데 다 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